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사무실 좋아하세요? 모든 편의시설이 잘 갖춰 있어 정말 업무보기 편리한 에이스하이테크시티범계 이번에 새로 인테리어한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조를 설명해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위치, 마지막으로는 임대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실 좌측으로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하고요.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파사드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 이미지월이 되어 있고요. 이면 코너실로 발코니 확장해서 전용 면적이 서른세 평 나옵니다. 구조는 탕비실, 회의실, 창가 쪽 앞쪽으로 대표실이 있고 직원들이 근무하실 업무용 공간입니다. 탕비실이고요. 업무공간 좌측으로 회의실이 있습니다. 화이트보드가 벽면에 설치되어 있고요. 회의실 공간입니다. 회의실 앞쪽으로 대표실이 있습니다. 대표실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창가 쪽에 위치해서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직원분들이 근무하실 업무용 공간이고요. 이명 코너실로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위치는 범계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고요. 일 호선 명학역에서는 도보로 십 분 거리 더블 역세권입니다. 마지막으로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임대료 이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풀 인테리어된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